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껏 발견되지 않은 미지의 지역이 발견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놀랍게도 검은사막 페스타에 공개된 수궁인데요. 마고리아 별을 찾기 위해 바다로 떠난 한 익명의 모험가에 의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여러 모험가 분들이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수궁 관리자분이 계시는데요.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궁의 입구입니다.
네, 다만 아직 수궁 측은 용왕님의 개인 사정으로 아직 정식 개방되진 않았고 오는 칠월 이십육일 선보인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바닷속 궁전의 신비함을 표현한 수궁에는 많은 모험가분들로 인산인해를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검사속보 에기자였습니다.